끝. 어? 1585 <laughs> 이상이 되면은 귀속 골드 못 받네? 아니 미리 키워놓은 난 뭐가 됨? 레벨 지난 거 안 준다고 말했었어요? 언제 말했는데? 로아온 때? 난씨 한 달 전에 만들었어 이거. 재학형 이게 맞아요? 열심히 하려고 한 달 전에 1610 찍은 사람인데? 와, 2만 골드. 아, 근데 생각보다 귀속재료 되게 많이 준다. 이제 이거를 토대로 1620을 올리면 되는 거죠. 자, 올라가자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우와, 얘 뭐야? 아니 장기백 왜 이렇게 많이 써요? 아니, 장기백 쌓이는 속도가 미쳤는데? 아니야, 원래 좀 덜 찼었을 거예요. 이렇게까지 차진 않았어. 근데 안 붙네? 개 같은 거? 장기백을 지금 연속 몇 번 보는 거야 내가? 연속 3번 장기백은 좀 선 넘는다, 그지? 선 존나 넘네? 4번까지는 아니지? 나 믿어요. 진짜 선 존나 세게 넘네. 연속 4번 장기백이야. 됐다. 이러면은 1620레벨이죠? 상제 시도해보라고? 최상레아요? <laughs> 118골까지 갔네. 차, 비싸다. 일단 저는 요거 싹 다 좀 올리고 갈게요. 10렙까지만 올릴게요 이거. 일단 장갑까지 10강 끝났고 됐다. 아, 야, 재련재료가 너무 비싸다. 모아둔다고 모아둔 건데 와, 진짜 비싸다. 자, 그럼 지금까지 사용한 골드를 중간 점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은 1585레벨부터 시작하지만 쿠르잔 북부 패스를 사용해서 1600레벨로 올리는 게 가장 효율이 좋기 때문에 이거는 따로 계산하지 않고 1600레벨에서 1610레벨까지의 강화 비용은 아이스팽 사이트를 사용해 평균치를 계산해서 사용한 골드와 함께 계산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1620레벨을 올리는데 사용한 골드는 총 98,224골드가 들었고, 여기에 무기, 장갑, 견갑의 상제 비용까지 합쳐본다면 1645레벨까지 사용한 골드는 총 22만 2694골드를 사용했습니다. 자, 일단 마저 슈모익 숙제 좀 끝냅시다. 무기 초월 6단계 달성하기. 네? 무기 초월 6단계요? 미친 거 아닌가? 무기 초월 6단계를 달성하라고? 아, 5단계까지는 그냥 주는구나. 베이머스 한판 땡겨야 될 것 같다 이거. 다음이 뭐야? 1660 찍기? 일단 무기 먼저 좀 눌러보자고. 장기 60까지 2배 쌓이나요? 그런 것 같아요. 28.83인데 요걸 하면은 와우, 21% 오른다. 솔직히 이 정도면은 1660 뭐 얼마 안 들 것 같은데? 아니 100만 골드 괜히 준비했나? 이거 얼마 안 쓸 것 같은데? 아 근데 야 이거 운파가 없다. 운파가. 아니 이거 수급할 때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좀 큰일이네 이거. 이거 빨리 1660 찍고서 나머지 좀 마무리하고 싶긴 한데, 아 그러면은 본캐야 너가 희생하자. 몰라, 난 미래 따위 몰라. 난 지금이 당장 중요해. 본캐야 이거 양보하자.
자, 카던 7연속 카던 갑니다. 고맙다, 붙어줘서. 자, 이제 에기르를 깨면은 미션을 다 클리어할 수 있겠죠. 1660레벨을 달성했으니 이제 제가 사용한 골드를 계산해보겠습니다. 참고로 상급 재련은 아까 10레벨을 했던 무기, 장갑, 견갑 이후 상급 재련은 전혀 하지 않았고 오직 일반 강화로만 1660레벨을 달성했습니다. 1645레벨에서 1660레벨을 찍는데 사용한 골드는 총 24만 6098골드를 사용했고 최종적으로 1660레벨에서 1660레벨을 찍는데 사용한 골드는 총 46만 8792골드를 사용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본캐의 미래를 버렸던 행동을 했기 때문에 이 정도의 가격이 나왔지만 만약 본캐의 미래를 버리지 않고 운명의 파편을 다 구매해서 1660레벨을 찍었다면 과연 골드를 얼마나 썼을지 계산해봤습니다. 일단 카오스 던전으로 사용한 운명의 파편은 총 23만 5280개를 사용했고 이걸 7월 7일 기준 시세로 계산을 해본다면 파편의 가격은 총 12만 849골드입니다. 그래서 파편의 가격과 사용한 골드를 합쳐본다면 제가 사용한 골드는 총 58만 9641골드를 사용했습니다. 이제 이번 모체릭의 미세 팁과 함께 마무리해보겠습니다. 1585레벨에서 1600레벨까지는 패스권이 효율 좋으니까 가능하다면 꼭 패스권을 구매해주시고 1620레벨을 찍었을 때 3tier 재료가 충분하다면 상급 재련을 하고 계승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1660레벨까지 강화는 일반 강화로도 충분하니까 모체릭 보상과 함께 모든 장비 14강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후 1680레벨까지 강화는 상급 재련을 20강까지 지원해주기 때문에 일반 강화를 14강까지 하고 상급 재련을 20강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